네, 안녕하세요. 아, 이번 영상은 루체른 중앙역에서 리기산까지 가는 영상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루체른 오시면 루체른 근교에 있는 필라투스 산이나 리기산을 가시는데요. 저는 리기산을 다녀왔습니다. 어, 리기산 가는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는데 저는 루체른 호수 풍경을 좀 즐기기 위해서 유람선 타고 갈 거라 미리 에스비비 앱으로 시간과 교통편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rom에다가 루체른 Bahnhofquai라고 적습니다. 아, 루체른 Bahnhofquai가 루체른 선착장이에요. 어, 제 영상 초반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체른 중앙역 강가에 바로 붙어 있어서 금방 찾습니다. To 여기는 목적지를 적으시면 되는데 우리가 리기산 정상 가니까 리기클룸이라고 적습니다. 어, 이렇게 검색하면 배 시간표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덟 시부터 한 시간에 한 대씩 있죠. 근데 이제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이에는 어, 배편이 또 한 대 있습니다. 그래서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이까지는 어, 삼십 분에 한 대씩 있고요. 어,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보려면 클릭하면 되는데 클릭하면 자세한 교통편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루체른 선착장에서 유람선 타고 위치나우까지 거의 한 시간 걸리고요. 위치나우에서 산악열차 갈아타고 또 리기클룸까지 삼십 분 갑니다. 총 한 시간 삼십오 분 소요되고 리기산 산악열차 타실 때는 왼쪽 좌석에 앉으시면 좋은 view를 감상하시면서 가실 수 있으세요. 어, 저는 오른쪽에 앉았는데 여러분들은 왼쪽에 앉으셔서 좋은 view를 감상하시면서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Hi.
여기 안에도
Then she told me I should call her ten minutes before we arrive. Then the hotel lady, they will pick us up.
아, 여기 호텔 view가 좋다. 진짜 view 좋다. 어.
그러니까 건축 양식들이 우리 집이랑 약간 우리랑 달라.
음. 저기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는 거야. 열기가 느껴진다.
천구백일 년도. 네.
아, 참고로 제가 산악열차 좋은 자리를 못 잡았는데 비치나우 도착 오 분 전에 미리 유람선 문 앞에 가 있으세요. 그리고 도착하고 문 열리자마자 바로 산악열차로 가시게 된다면 좋은 자리 앉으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서 내리는 거 아니야?
야.
근데 네가 찍으면서 올라가니까 안 예쁘다.
안 이쁘다고?
응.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나 여기가 탈라 그러는데 잠깐만 왜 그런 거야? 나 여기?
<laughs> 와, 경치. 아, 숨찬다.
Yeah, from the, from the lake, it's taken me about five hours to get here. Um, it was really clear in the morning, unfortunately. It's got a bit foggy, which is a bit of a shame. From the lake, yeah. Yeah.
어, 여기서 소 갖고 한번 장난쳐봤습니다.
이런 거 선 만지면 안 된다. 전기선이다. 내가 소 한번 만져볼게. 자, 이거 보세요.
소?
너무 크나?
어, 여기서 소 갖고 한번 장난쳐봤습니다.
이런 거 선 만지면 안 된다. 전기선이다. 내가 소 한번 만져볼게. 자, 이거 보세요.
소?
너무 크나?
Noi am venit în linia curată care
위에 앉아서.
아, 진짜 맥주 맛이 진짜 잊을 수 없는 맛입니다.
여기는 뭘까?
루체른 중앙역.